어? 하나도 안 걸렸어.
그러니까 병신 새끼야.
얘가 도망쳤어. 역시 나이카마 빠르고. 여기 있다. 여기 있고 2층에 하나 있네.
저 깨면은 개꿀잼 몰카임?
하나 카프칸이네.
아, 빨리 빨리 깨던가 말던가 해.
뭐?
폭발시키라고.
씨발 뭐.
폭발은 예술 몰라?
원래 이렇게 해놓는 거야. 여기 진입하자 이제. 얘야, 카프칸 있으니까 trap 조심해라.
야, 이거 2층 뚫는 게 훨씬 편하겠는데?
어, 이미 2층.
걸로 가게? 야, 잠깐만. 그동안 야, 내가 수류탄 깨줘?
어, 깨좀 내가 줬고. 병신. 터졌네.
어, 잠깐만. 타이밍 잘못 맞추고.
던져.
깨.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어, 점령이네.
어, 내가 말했잖아. 여기 있을 거야.
거기만 보면 되는 거 아니냐?
어. 야씨.
Hostile activity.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Op 4 last stop.
어? 야, 너 진짜.
용.
Last operator standing.
Last offer 대 last offer 임.
이 병신 같은 새끼 진짜. 너 이것도 찍었냐, 이 개새끼야?
어, 당연히 찍고 있어.
쓰레기 같은 새끼. 어디 있는 거임?
2층?
2층에 있는 거 아니야?
요 구석.
어, 야, 다운이네.
어우, hi there.
아, 퓨즈로 못 죽인 게 너무 아쉽다.
어, 아니야. 자랑 가능할 수도 있어.
아니, 니 그걸로 죽이지. 돼. 2층 가면 돼. 2층 가면 돼. 그래, 제가 도망가겠지. 죽여. 빨리 끝나고 다음 판 하자.
그럴까?
어, 죽여.
Secure the container.
이제 서버 연결 왜
Op 4
봤지?
이렇게 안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Team kill, 이거 봤잖아.
쓰레기 같은 새끼.
퓨즈 kill이잖아, 이거. 원래 이걸 노린 거야.
아, 너 죽이면 안 되냐, 씨발놈아?
대체 몇이야?
지금 2대 2대1.
어쩔 수 없는 희생이었습니다.
닥쳐, 염병할 새끼야.
<laughs> 어쩔 수 없는 희생이었어요.
그거 안 해도 이길 수 있었어. 내가 그쪽 째고 있었고.
아니야, 야. 네가 자꾸 죽었지.
원래 내가 펄스 잡았구만.
내 카프칸 위치가 파악이 안 됐어.
왜 안 돼? 되지.
아니, 연막 뚫고 들어올 수도 있고.
봐라, 봐라. 내가 펄스 잡고 경쟁 중이었지. 펄스 잡고 경쟁 중이지. 근데 펄스 문은 거기 없었지. 그 문 뚫고 벽 짚으로 뚫고 거기 없었지. 그럼 당연히 문 쪽에 있는 거지, 캅칸이.
근데 다운 상태였잖아. 왜겠어?
아니, 그건 너, 네 염병할 새끼야.
퓨즈를 맞았기 때문이야. 어, 나 shotgun 좀 쓰고.
와, 특수능력을 버리고 시작하네.
근데,
그 이모 예비병력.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나 근데 왜 나 제한이 없?
Secure the room.
너무 좋아요. 어, 야, 갑자기 또 heavy armor 하다가 하니까 너무 빨라.
내가 볼 땐 넌 예비병력이야.
어떡해. 주체가 안 돼.
그럴 것 같더라. 나 똥 들었는데 이거 어떠시냐? 지야.
다 좋아요.
야, 여긴 왜 안 막냐? 아, 막네. 야, 이거 내가 딱 로밍 다니면 되는 각 아니냐?
Down to 10 seconds.
You can stop worrying about grenades now.
로밍 다니고 싶고 우리가 그렇다면 굉장히.
5 seconds and counting.
야, 그거 해보자. 뚫고 해보는 거.
Deploying ADS.
Op 4 has failed to find the
뚫고 해보는 게 뭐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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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biohazard container.
이게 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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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뚫어줘?
아니야. 잠시만.
아, 됐냐?
Deploying ADS.
야, 들어갔어. 진짜 들어갔어.
그럼 들어가지. 영상이 있는데. 버그니까. 수상한 행동으로 신고해야겠다, 저거. 씨발로. 신고함, 수고.
와, 개 나빴다. 오, 씨발 씨발 잠깐만.
나쁜 게 아니라 나는
오, 씨발 잠깐만요. 미안해요. 야, 써마 뛰는데?
몰라지 뭐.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Razor wire is deployed.
로밍한 거 같긴 해.
biohazard container. Op 4 found the bio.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container.
<laughs> 권총, 야, 권총, 버그로 권총으로 개딸피 만들었어.
아, 밥 한 놈 죽이잖아. 니 뭐, 아, 딸피 맞아?
They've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아마도. 아예 그냥 똥으로 하나 더 뚫어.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위에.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그럼 너 일어서서 볼
서서 하면
biohazard container.
수 있잖아.
되려나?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너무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서서 하면 말고.
그렇게 봐. 차이나 보자.
그게 그거구만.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나 이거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
Leave now.
파워 후 쿰척 쿰척 달린다. 라스트 너무 살리고 죽었네. 아, 터마이트네.
Op 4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어, 안 돼.
Intervene immediately.
Deploying sensor.
파워후 쿰척 쿰척.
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어, 써마 뚫었거든? 오, 깜짝아.
Container securing pause.
Going, going
와, 개 깜짝 놀래.
Take out the hostiles.
there, going there.
아, 졌어, 내가 보기엔 이거 내가 보기엔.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공감이야.
저 병신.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저것만 존나게 돌리고 있네. 안 돌아가고.
Real 빙입신다. 공격이네. 신화를 만들어보자.
All kill 끝.
나 이제 니랑 안 들어가. 이 그지 같은 새끼야. 니 퓨즈 다 쓴 거 보고 들어갈 거임.
아, 이 판 제가 집도하겠습니다.
염병 났다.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아, 차고지 안 갔네.
야, 우리 맨 슬래지가 1kill만 하면 5 4 3 2 1인데?
아, real로?
아, real로. 5 4 3 2 1.
지안아.
어, 야, same same same.
우리랑 똑같아? 오케이.
아니, 어. 아, 내가 못 봐서 아쉽다. 지하에도 나쁘지 않냐, 퓨즈는?
아니, 나빠. 굉장히 나빠. 돌릴 데가 없더라.
어, 발길이 있나 보네.
Good work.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잘했어요. 오오오.
10 seconds to insertion.
쫄깃쫄깃. 심장 쫄깃했다.
펄스 있다, 펄스.
Insertion in 5 seconds.
여기도 방화벽 다 올리나? 안 올리나? 아, 안 올리네. 야, 이거 조심하자.
올렸으면 좋겠는데.
Proceed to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공성. 난 여기 너무 깊고. 여기서 밴딧 있네. CCTV 닫고 손.
나 최소한 하라는 게임. 아, 설마 절로 가는 거. 존나 불쌍해.
야, 도와줘. 뭔데?
그것도야?
와, 개박.
아니,
와.
터마이트 진짜 쓰잘데기 없는데 뚫었다.
어디? 설마 2층 뚫은 거냐?
아니, 아니, 여기 뚫었어. 내가 버그로 여기 뚫으면 되는데.
Down to one friendly.
이거 뭐 나보고 하라는 거냐?
짝짝짝.
아, 이거 내가 볼 때 아무리 봐도 불가능함.
야, 야, G 눌러봐.
각이 안 지.
G 눌러봐. G.
아, 그래, 지.
아, 왜 계속 누르고 있어봐.
아, 뭘 시키려고 나한테. 오, 야, 존나 무서워.
내려가고 또 내려가. 어. 아니면 거기서 내려가는 방법도 있어. 어. 거기서 더, 더 내려가. 더, 더, 더.
아, 진짜 그냥 게임을 지루하게 하면 안 되지. 내가 요즘 딱 이거야. 바이 알아냄. 오, 야, 뭐야.
띠용.
띠용.
이제 너 위치 발각됨 쓰고.
그러니까 이거임. 응?
하나씩 나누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수류탄을 그냥 위에다 던지고 가면은 안 죽는데 이렇게 높은 데 올라가면 죽음.
응.
맞아. 내가 오늘 보여줄게.
킬은 먹고 죽어라.
거의 아야야야야야.
We have been eliminated.
그냥 있어 죽겠는데? 저 정도면?
아, 저거 안 죽더라. 내가 오늘 해봄 IQ로.
<laughs> 씨발. 해봤대.